이번 주 토요일은 우리 교회 44주년 창립 기념일입니다. 이에 교회 창립 44주년 감사 예배가 주일 오후 4시에 은혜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많이 참석하셔서 교회 창립일을 축하하고 2020년 목장으로 부흥하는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모니 예배가 지난 수요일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약 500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함께 예배를 드렸고 시니어 worship 댄스팀이 특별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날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의 중요성을 말씀하셨습니다. 예배 뒤 2부 순서로는 시니어 교구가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며 2020년 사역과 비전을 함께 나눴습니다. 앞으로 하모니 예배를 통해 시니어 교구가 활발히 교제하며 신앙의 기쁨을 나눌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바랍니다. 최근 필리핀의 갑작스러운 탈화산 폭발로 우리 교회 협력 선교사이신 정대섭 선교사님의 사역지에도 화산재 피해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정대섭 선교사님께 방진 마스크 300개와 인공눈물 200개를 신속히 현지로 전달했습니다.
예기치 않게 저희 지역에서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가장 필요했던 것이 방진 마스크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방진 마스크는 또 주변에 어려움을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같이 나누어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새해인데 아직도 꿈이 없네. <laughs> 어, 왜 좌절하고 있니? 우리 소명 찾으러 가자. 응? 어디로?
2월 6일부터 8일까지 양수리 수양관에서 강청 겨울 수련회가 있다고.
양수리에 올라가서 은혜 받고 소명 찾자. 2020 강청 겨울 수련회. 어머나!
새가족분들을 환영합니다. 예배 뒤 1층에 있는 아가페 채플에서 따뜻한 환영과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목장으로 부흥하는 교회, 강남중앙침례교회입니다.